안녕하세요. 엔젤라 하 앵커입니다. 조현천 전 기무사령관이 끝내 입국하지 않아 계엄령 문건 수사가 잠정 중단됐습니다. 미국에 사는 교민들은 조현천 수배 사진을 공유하면서 그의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 조 씨는 영원히 도피 생활을 할 수 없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인터폴 공조가 시작되면 결국 조 씨의 소재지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국민들은 계엄령 문건의 진실을 알 권리가 있습니다. 조현천 씨는 지금이라도 도피 생활을 중단하고 본인이 공언했던 대로 하루빨리 귀국하여 군 검찰의 수사를 받기 바랍니다. 저희 JNC TV 방송 프로그램 개편으로 이번 방송부터 프로그램명이 촛불뉴스에서 정의와 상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정의와 상식 사십팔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해외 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삼 일 토요일 헐리우드에 있는 한 전시장에서 이천십삼 년 이후 북한을 열아홉 번이나 다녀온 싱가포르 사진작가 아람 판씨의 사진 전시회가 있었습니다. 전시된 사진에는 평양, 원산, 신의주 같은 대도시 이외에도 지방의 작은 마을 사진들도 있었습니다. 전시의 사진들은 생생하고 재미있는 것들이 많았으며 외국인들도 많이 참여해서 북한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기도 했습니다. 특히 아람판 씨가 북한에 다녀온 얘기들을 상세히 전해주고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외국인들의 질문과 관심이 정말 뜨거웠습니다. 전시회에 참석한 김미라 씨는 지금 사진으로만 볼 수 있는 그곳에 직접 가서 볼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길 기대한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삼 일 조지아주 애틀란타 에모리대에서 세월호 참사를 다룬 영화 봄이 가도를 상영한 행사가 있었습니다. 애틀란타 세사모 주최로 열린 이 행사는 에모리대 및 조지아텍 학생 등 삼십여 명이 관람했습니다. 상영이 끝난 후에는 세월호 진상규명 관련 정보와 영화 후기를 나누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영화 상영회를 진행한 조지아텍 장승승 교수는 세월호 참사 특별조사위원회 이 기가 출범했다며 진실규명이 만족스럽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끝까지 많은 이들의 관심과 애정이 필요하다며 진상규명에 대한 관심과 동참을 호소했습니다. 보스턴에서는 사 일 하버드 스퀘어에서 세월호 피케팅이 있었습니다. 보스턴 세사모 이금주 씨는 세월호 참사 전담 특별수사단을 만들어 진상규명을 해야 한다며 진상규명을 하는 그날까지 가족들과 함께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해외 소식이었습니다. 제이엔씨티비에서는 여러분들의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가고 있는 후원 정보로 여러분들의 정성과 관심을 보내주시면 유익한 방송을 만드는데 귀하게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분들의 광고 의뢰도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광고 문의는 JNCTV 이메일 제이엔씨티비 이공일칠 앳 지메일 닷 컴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현재 그 제이엔씨 티비에서 상황실 어, 특파원으로 있는 어, 임마리입니다.
예, 예, 예,
예, 제이엔씨는 그 Justice and Common Sense의 약자로 정의와 어, 상식이 통하는 그런 사회를 열망하는 동포들이 예, 동포들을 위한 그런 방송 매체인데요.
예, 예, 예,
그 인터넷상으로 지금 유튜브에서 많은 수만 명의 그런 동포들이 시청하고 있는 그런 방송입니다.
예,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어, 몇 가지 의원님한테 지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어, 남북 관계가 상당히 진전되고 있는 현 상황에서 국회가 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음, 예, 에, 국민들이 이제 에, 평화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습니다.
음,
에, 많은 외국인들이 에, 한국을 방문하고 불과 한 여섯 달 전만 해도 전쟁의 위협이라는 그런 것을 느꼈던 국민, 어, 외국 국민들이 이제 한국에서는 전쟁의 위협이 그렇게 에, 많지 않은 것 같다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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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우리가 늘 분단 속에서 에, 전쟁의 몸에 체화되고 내재돼 있던, 내현돼 있던 우리 국민들은 감각적으로 압니다. 이제 에, 새로운 세상에 대해서 저희들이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음,
아마 그렇기 때문에 에, 김정은 위원장도 이제 같이 타는 열차에서 뛰어내리기 어려울 것입니다.
음, 음,
미국 대통령도 어, 아마 어, 이번에 핵 보유국 북한이 비핵이 되기 위한 마지막 기회다라는 생각을, 평화적인 방법으로 마지막 기회다라는 그 뜻을 이제 알 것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이제 평화로 가는 길에 에, 국민들의 뜻을 섬기고 어, 국민들의 마음을 어, 늘 담고 일해야 되는 국회에서 할 일이 뭐 있겠습니까?
음.
당연히 국민들대로 하는 것입니다. 어, 많은 일들이 에, 제, 에, 진행되고 있고, 어, 특히 에, 삼일 또 이팔 임시정부 백 년의 그 이후의 시기는 평화를 위해서 전국민들이 걸어, 걸어가는데 국민들이 함께, 국회가 함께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어, 스탠퍼드 대학에서 강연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어, 시청하지, 지금 참석하지 못한 그런 동포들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그런 부분만 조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어, 예, 에, 이번에 제가 삼 일 백 년을 준비하는 특위위원장으로 또 이팔을 기념해야 되는 준비하는 위원장으로 왔습니다.
네. 음,
어, 지금까지 우리가 백 년을 정말 준비했다면 그 다음 백 년을 우리 국민들이 미래로 가기 위한 더 행복한 걸음을 가는데 뭔가 뭘 해야 될 것인지 그런 것들을 서로 얘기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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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미래에 대한 비전에 대한 네, 중요한 부분.
예, 그래서 우선 먼저 이 백 년을 아직 반성하지 못하고 과거에 대해서 스스로 인정하지 못하는 잘못된 역사는 반드시 교정돼야 됩니다.
네. 음, 음, 음,
그것에 공감함으로써 과거를 반성함으로써 우리가 미래로 나갈 수 있는 백 년 뒤로 나아갈 수 있는 건 우리나라뿐이 아니고 전 세계 모든 나라가 함께 할 것입니다.
음, 음,
우리가 아직까지 남아있는 마지막 분단 국가로서 이제 백 년은 이 분단을 실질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때입니다.
음, 음,
그런 과거사를 우리는 잘 해석해서 앞으로의 미래 방식으로 해석하는, 이어나가는 뜻을 오늘 우리 샌프란시스코 이곳 산호세 스탠퍼드 대학을 찾아주신 교민들, 학생들하고 토론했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최근 강제징용 피해자에게 일본 기업이 일억 원씩 배상하려는 대법원 판결이 났는데요. 법 전문가이시자 국회의원이신 이종걸 의원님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에, 김종필 오일하 한일협정 때 우리가 큰 잘못을 했습니다.
음,
그때가 박정희 대통령 시기인데요.
음,
에, 어떻게 보면 빨리 나가려고 하는 그런 에, 욕심이 있던 나머지 너무 섣부르게 했던 그 잘못된 해석이 아직까지 남아있습니다.
음, 음,
그곳에 한일협정에 의하면 일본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배상해야 될 식민지 시대 모든 청산을 다 우리 대한민국에 넘겼다고 믿고 있습니다.
음,
그러나 어떤 해석도 반인륜적이고 반윤리적이고 그리고 특히나 민간의
음, 음,
관한 어, 배상 청구권은 어, 국가가, 대통령이, 대통령의 위임을 받은 총리가 그걸 개폐 또는 양도할 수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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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에 늦은 대법원 판결이었습니다만 저는 충실한 해석에 의해서 국민들에게 또 그 아픔의 상처를 조금이나마 씻어준 데 대해 감사드리고, 그 이후에 이제 일본이 집행 판결을 기다려서 배상하거나 또는 집행 판결이 잘못되면 또 배상의 길이 막힐지 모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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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이번에 집행 판결을 하는 일본 법원도 이제 식민지 시대 대한민국이 미래로 향한 방법으로 청산하려고 하는 의지를, 뜻을 잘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 음. 음. 네. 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끝으로 제이엔씨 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저희 해외 동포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예, 에, 정의를 전 세계 대한민국 입장에서 알리고 또 봉사하시는 제임스티비의 시청자 여러분, 제임스티비가 가지고 있는 그런 좋은 뜻을 함께 느끼고, 특히나 우리가 이제 백 년을 지나는 이 시기에 어렵졌던, 우리에게 힘들었고 우리에게 큰 멍해가 됐던 백 년을 잘 극복해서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나가려고 하는 그 역사에 우리 교민도 하나이고 대한민국 동포도 하나이고 모두가 하나입니다. 그 뜻을 함께 고루 살펴서 함께하는 그런 뜻이 어우러졌으면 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감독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제이엔씨 티비에서 나온 사라스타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조정래라고 합니다.
어, 제이엔씨 티비나 제이엔씨라는 말은요, Justice and Common Sense의 약자고요. 정의와 상식이 통하는 사회를 갈망하는 우리 한인 동포들을 위한 방송이고, 인터넷 방송에서 지금 수만 명의 지금 동포들이 시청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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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가 지금 시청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뜻깊은 자리에 감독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좀 요청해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인터뷰 지금, 어, 지금 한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네, 네,
네, 첫 번째는, 어, 조정래 감독님께서 이번에 미국에 오신 목적 무엇인가요?
네. 이번에 어, 정말 샌프란시스코 어, 기념비가 그 소녀상이 작년에 건립이 되고 그 일이 있은 다음부터 정말 엄청나게 많은 변화가 있었고 어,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전 세계에 또 많이 이런 일본군 속노의 문제가 알려지는 계기가 됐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올해 이 주년을 맞이해서 이번에 다시 그 어, 기념비를 건립했던 분들께서 감사하게도 이렇게 영화 귀향 끝나지 않은 이야기를 초대해 주셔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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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삼일운동 백 주년 서울시 기념사업을 하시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시나요?
아, 그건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서해성 감독님께서 하시는.
아, 거기 같이 동참하시는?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네.
네, 저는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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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삼일운동이 벌써 백 주년이 다 되어 가는데요. 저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그런 내용들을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어, 정말 음, 어, 어, 좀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삼일 운동은 전 세계 가장 또, 어, 의미 있고 가장 뜻깊은 그런, 예, 독립운동의 가장, 어, 전환점을 일으킨 전 세계적인 만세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그동안 여러 가지 부침 속에서 이 삼일 만세운동의 의미를 우리가, 어, 많이 공부도 하고 알았지만 그, 아, 어, 깊이 그것을 이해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었던 그런 세월이 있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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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네.
그래서 이번에, 어, 백 주년을 맞이해서 삼일 만세운동이 우리 조선 독립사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어, 어, 재탄생하게 된 그리고, 어, 그런 의미를 다시 되새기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어, 간절히 바라면서 아울러서 어, 고통당했던 수많은 독립투사들과 그리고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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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귀향을 찍으면서 좀 특별히 더 어려웠던 그런, 어, 촬영하면서 어려웠던 그런 점이 있습니까?
어, 일단 뭐 전 촬영 자체가 다 힘든 촬영이었고 감독으로서 또 작가로서 장면 한 장, 한 장면 한 장면 찍을 때마다 너무 고통스러웠다는 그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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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배우와 스태프분들이 어, 너무나 한마음 한뜻으로 이 영화를 함께 만들었기 때문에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 그분들 덕분에 또 도와주신 국민들께서 어, 계셨기 때문에 이 영화가 이렇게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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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보면서 너무 슬펐어요.
음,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영화 귀향투를 샌프란시스코 교민들과 같이 관람하셨는데요. 이천십오 년 한일 일본군 위안부 협상 합의는 어떻게 보시고 계시나요?
네, 어, 정말 그야말로 어, 피해자들의 얘기는 전혀 들어보질 않고 피해자들을 협상에서 제외시키고 어, 이제 국가가 어, 또 하나의 어떤 할머니들께 피해자들께 폭력을 행했, 어, 행동한 그런 합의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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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할머니들께서 주장하시는 대로 이천십오 년에 그 잘못된 합의는 빨리 아, 파기가 되어야 되고 그 이후에 있었던 어, 여러 가지 후속 조치들도 당연히 폐기되어야만 마땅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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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떻게 예, 그런 어, 전쟁 범죄, 어, 시, 어, 그런 시효가 없는 전쟁 범죄에 대해서 어떻게 그 불가역적이고 어, 라는 말을 써가면서 이제 사과는 끝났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는지 감, 너무나 억울하고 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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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하루빨리 그, 에, 이 문제가 좀 해결되고 할머니들께 진정한 어떤 어, 사과를 하고 배상을 할 수 있는 것을 일본 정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음. 이 영화를 통해서 세계 모든 분들에게 이 영화가 보급, 보급되어서 감독님이 반드시 전달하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어, 감독님께서 그 제이엔씨 티비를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해외 동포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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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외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들의 도움이 없었으면 영화 귀향도 만들어지지 않았고 또 오늘같이 이런 귀한 시간을 갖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계셨기 때문에 영화 귀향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아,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여러분들의 힘과 어, 노력 이것을 저희는 잊지 않고 평생 어, 계속해서 영화 귀향을 통해서 어, 하루빨리 할머니들께 정의가 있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이상으로 JNCTV 선원세 특파원 임마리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촛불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엔젤라하 앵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